그래서요? 그렇게 힘들었으면 왜 바로 안 헤어졌어요?
아, 이거 진짜 많이
그러는 당신은 완벽한 사람인가요? 맞아요. 저 또한 완벽한 사람은 아니죠. 솔직히 말하면 저희 성격 또한 만만치 않아요. 지랄 맞죠? 인정. 근데 그런 멘탈 강한 나를 처참히 무너뜨리는 건 단순하게 한 사람의 단점이나 과오가 아니라 계속 계속 그 상황이 무한 반복된다는 거였다. 그래서 나는 결국 이혼했다. 이혼을 결심한 딱 하루가 있었냐고 묻는다면 그런 날은 진짜 없다. 이혼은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었거든요. 사과하고 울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다짐하고 며칠 조용하다가 또 처음으로 돌아가는 그 흐름. 이게 한두 번이면 실수지만 몇 년이 되면 그건 그 집의 구조이며 생활 방식이 된다.
레게 머리 따놓은 것 같아.
이런 일도 있었다. 하루는 퇴근하고 들어오는데 그 사람이 못생긴 얼굴이 더 도드라지게 머리를 빡빡 밀고 왔다. 그날은 웬일로 두 눈을 반짝이며 그는 결의에 찬 듯 말했다. 앞으로 절대 술은 마시지 않고 약속이 있으면 커피만 마시고 들어오겠노라고. 말만 하면 내가 못 믿을 것 같아 결심을 보여주기 위해 머리를 밀었다고 했다. 솔직히 속으로 놀랬다. 그 순간은 기특하기도 하고 저 사람도 고민을 많이 하고 술을 끊기 위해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구나 생각되니 안쓰럽기도 했다. 그래 맞아. 맘대로 안 돼서 그렇지 본성은 착한 사람이었어 라고까지 생각하며 집에 정을 붙일 수 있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었다. 매일매일 그가 좋아하는 한식들로 식탁을 차리고 무료하면 술 생각이 날까봐 노래방에도 같이 가고 집안 분위기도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기울였다.
사람이 내밖에 없었는데
그런데 행복도 잠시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. 작심삼일, 아니 작심 한 달이었다.
그래갖고 영감쟁이 너무 위험.
또 다양한 핑계를 만들어 술을 입에 대고는 반성하며 울며 사과하고 손가락 걸고 약속하고는 며칠 못 가서 다시 같은 일이 생기고 나를 정말로 참을 수 없게 하는 건 이런 게 무한 반복된다는 거였다. 솔직히 말하면 술 마신 날에 그의 폭력성보다 더 무서웠던 건 따로 있었다. 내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다는 느낌이었다. 그의 발소리만 들려도 안절부절 못하고 긴장돼서 몸이 먼저 굳고 술 냄새가 나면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숨이 가빠졌다. 또 말 한마디를 꺼내기 전에 지금 이 말을 해도 되는지부터 계산하게 되더라는 거다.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화도 슬픔도 사라지고 그냥 아무 감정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. 하지만 정말로 이혼을 반드시 지금 꼭 해야 하는 이유는 아들 때문이었다. 집안 공기가 얼어붙고 욕설이 오가는데 아이 눈이 나를 보고 있었다. 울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고 그냥 너무 익숙한 눈으로.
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이 아이 인생의 이 풍경이 일상이 되겠구나. 그때 처음으로 이혼이라는 단어가 도망처럼 느껴지지 않았다. 나 하나 편해지겠다는 선택이 아니라 이 아이 인생의 앞으로는 이 장면을 남기지 않겠다는 결정처럼 느껴졌다. 그때 처음으로 이혼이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책임있는 선택처럼 느껴졌다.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. 그래도 가정은 지켜야지, 이혼은 실패 아니냐고요.
레스토랑인가?
그 집을 나온 건 패배가 아니라 살기 위한 선택이고 생존이었다.
아니면 밀리인가?
하지만 이혼하고 나서 모든 게 바로 좋아졌냐면 전혀 아니다. 현실은 더 혹독하게 차가웠고 돈도 부족했고 하루하루가 버거웠고 밤마다 스스로에게 내가 잘한 걸까를 물으며 불면의 밤을 지새웠다. 그래도 확실한 게 하나 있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딱 한 가지는 달라졌다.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공기가 조용하고 집안에 술 냄새가 없다는 것이다. 그 평화로움이 나와 아들을 조금씩 사람의 모습으로 돌려놓았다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혹시 지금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면 이 말은 꼭 하고 싶어요. 당신 탓이 아니에요. 당신이 별나고 참을성이 없는 게 결코 아닙니다. 그 상황이 비정상이었을 뿐이에요. 그리고 비정상에서 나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.
모두가
좀 있으니까.